동서고가로 활용 방안을 놓고 의견이 분분합니다. 사상에서 해운대간 대심도 건설이 완공되면 기존 동서고가로 역할이 상실된다며 철거하자는 쪽과 아예 공원화를 하자는 의견이 맞서고 있습니다. 박철우 기자입니다.
동서고가로 주변의 한 아파트 단지 입구, 10층 높이의 콘크리트 구조물이 가로지르며 막고 있습니다. 이 미관을 해치는 것도 문제지만 오가는 차량들로 인한 소음과 분진은 일상이 돼버렸습니다. 여기에 지역 간 단절뿐 아니라 생활 환경 개선도 뒤처지면서 고가도로 철거는 대다수 지역 주민들이 바라는 점이기도 합니다.
그때 당시로야 이 도로로서 순기능도 없잖아 많이 좀 있었지만은 지금은 주변 환경이 너무 많이 바뀌다 보니까 아예 없애서 도로와 이게 단절된 걸 연결시켜주는 그런 걸로 봤을 때는 동서고가로가 꼭 철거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동서고가도로가 가로지르는 사상구와 부산 진구도 철거 입장에 같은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두 지자체는 지역 주민들이 소음과 분진, 슬럼화 등 피해를 입었고 수십 년 동안 지역 발전을 저해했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동서고가도로가 주거지역의 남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거, 생활환경, 소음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많은 피해를 입고 있었죠. 동서고가도로를 아무리 공원화를 한다 하더라도 콘크리트 구조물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반면 일부 시민사회단체는 생각이 다릅니다. 고가도로를 없애지 말고 공원으로 만들어 부산의 또 다른 볼거리로 만들자는 겁니다.
동서고가를 존치를 했을 경우에는 대단히 많은 기회 요인들이 저는 있고 네트워크 되거나 연계할 수 있는 도시 자원들이 무궁무진하거든요.
하지만 공원화의 경우 간선도로 중앙에 위치해 대형 고가로로 접근성이 떨어지고 공원 조성과 유지보수에도 많은 비용이 드는 만큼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남구 감만동에서 부산 진구를 거쳐 사상구까지 도심 14km를 가로지르며 30년 동안 부산의 핵심 교통망 역할을 해온 부산 동서고가도로. 대심도 사업 추진에 따라 동서고가도로의 일부 구간 폐쇄가 확정되면서 당분간 이러한 의견 충돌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BTV 시사 프로그램 이슈토크 현장 플러스에서는 동서고가도로 철거대 공원화 편을 5월 24일 수요일 오후 4시 30분에 방송할 예정입니다. BTV 뉴스 박철우입니다.